네, 실제 생활에 도움되는 정책을 소개해드리는 정책 큐 시간입니다.
오늘은 메르스 피해 업종을 대상으로 금융지원 상담을 해주기 위해 정부가 마련한 금융애로 상담센터에 대해 김용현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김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김영현 기자, 아, 메르스가 어느 정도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긴 했지만 오늘 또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예.
생각보다 좀 종식 선언 기간도 좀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자, 메르스 여파로 경기 침체는 물론이고 사회 전체적인 어떤 영향을 많이 끼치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메르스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대부분 업종의 매출액이나 경제활동이 크게 줄어든 상태입니다.
네.
무엇보다 메르스 사태로 가장 피해를 본 업종은 관광과 외식업계, 여기에다 메르스 확산의 중점이 된 대형병원과 중소의원까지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이렇게 되자 매출이 급격히 하락하면서 중소기업이나 영세업자들이 메르스가 진정세를 보이더라도 당장 문을 닫을 처지에 놓이게 된 겁니다.
네, 메르스가 진정이 되더라도 경기 회복이 되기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정부가 메르스로 피해를 입은 업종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센터가 있다던데 어떤 곳입니까?
네, 금융당국이 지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금융기관과의 연계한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주요 업무는 중소기업들의 금융애로 사항을 비롯해 금융지원제도와 신용보증제도 안내 등을 상담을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함께 도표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융당국이 지난달 십오일부터 메르스로 영업에 직격탄을 맞은 피해 업종들을 대상으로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를 통해 대출 만기 연장과 원리금 상환 유예, 신규 대출 금리 감면 등의 금융지원 방안을 내세웠습니다. 현재 상담센터는 금융감독원을 비롯해 중소기업진흥공단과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그리고 열일곱 개 국내은행에 각각 설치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메르스로 피해를 본 업종들을 대상으로 정부가 다양한 금융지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 자, 금융지원 방안이 시행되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과 아니겠습니까? 어, 어떻습니까?
네, 정부가 금융지원 방안을 여러 가지 시행한 이후부터 각 금융기관으로부터 자료를 받아 분석을 했는데요. 함께 영상 보시겠습니다. 정부가 지난달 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 주 동안 금융회사의 지원 실적을 점검한 결과 모두 칠백구십여 건, 천칠백억 원의 금융지원이 시행됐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운수업과 외식업, 여행업 순이었으며 병의원 등의 보건업도 함께 포함됐습니다. 무엇보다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를 통해 팔백구십여 건의 상담이 접수됐고 현재 오백팔십여 건이 금융회사와 연계돼 금융지원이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상담센터를 통해 메르스 피해 중소기업들이 도움을 받고 있는 겁니다.
네, 금융 상담이 지금 활발하게 좀 이루어지면서 이번 금융 지원 방안들이 실효성을 거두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김 기자가 직접 현장에 다녀왔죠?
네, 취재진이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를 직접 방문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함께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광역시에 위치한 신용보증기금입니다. 보통은 담보 능력이 부족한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채무를 보증해 자금 융통이 원활하도록 도움을 주는 곳인데요. 지난달 십오일부터 메르스 피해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특례 보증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신용보증기금 내에 마련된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입니다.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는 금융감독원의 대표번호인 일삼삼이를 통해 피해 기업들의 문의 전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메르스 때문에 전화 주셨어요? 아, 네네. 아, 아, 많이 어려우시겠네요. 죄송한데 어디에서 어떤 업종을 영위를 하고 계십니까?
특례 보증이 시행된 이후에는 상담센터에 걸려온 문의 전화만 사백여 건, 이 가운데 백 개의 중소기업이 백오십억 원의 금융지원을 받았습니다. 메르스 피해 업종은 특례 보증의 보증 비율 구십오 퍼센트와 보증료도 일 점 영 퍼센트 이하로 적용돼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간소화된 보증심사 절차로 신속하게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이처럼 신용보증기금에서는 간단한 전화 상담을 통해 중소기업 관계자들이 영업점에 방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보증료 같은 경우는 어, 일 퍼센트 고정률로 그 맞춰가지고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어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은 음, 빨리 신속하게 나갈 수 있도록 저희 영업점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다음으로 찾은 곳은 신용보증기금의 한 영업점입니다. 이곳에서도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가 운영 중인데요. 평소에는 중소기업 오너들이 금융과 관련된 문의를 하러 문을 두드리지만 메르스가 발생한 이후에는 금융애로에 대한 상담 문의가 끊이질 않습니다.
메르스 때문에 피해가 너무 많아서 예. 자금 상담 좀 하러 왔습니다.
담당 직원의 특례 보증을 위한 중소기업 매출 실적 등의 기본사항을 확인하고 꼼꼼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이처럼 영업점에서 설명한 내용을 바탕으로 방문객은 서류를 구비해 제출하게 되면 간소화된 심사 절차를 통해 보증서가 발급됩니다. 따라서 방문객은 열일곱 개 국내 은행 가운데 가까운 곳을 방문해 금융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신 것처럼 메르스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중소기업인들 가서 많은 도움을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 어떻게 이용할 수 있습니까?
네, 메르스로 피해 업종에 포함되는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네.
예.
금융감독원 대표번호인 일삼삼이 번을 통해서 자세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전화 상담이 불편하다면 금융감독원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 코너가 있는데요. 여기에 자세한 문의를 해도 됩니다.
무엇보다 앞서 설명해드린 금융회사에 설치된 금융애로 상담센터를 통해 이용이 가능한데요. 그럼 여기서 신용보증기금 관계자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근무 시간 외에 또 주말에도 그 상담센터는 항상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언제든지 전화 상담을 먼저 하셔가지고 그 안내를 받으시고요. 그 중소기업 애로 상담센터 각 기관별로 다 대책반이 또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거기서 연결을 해주시면 좀 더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메르스로 타격을 입은 중소기업들의 피해가 빠르게 회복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메르스 사태로 인한 침체된 경기와 사회 분위기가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 하루빨리 극복해 나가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네, 네. 정부가 내놓은 대책이 빨리 이루어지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근무 시간 외에도 운영이 되고 있고 주말에도 운영되고 있으니까 상담 전화번호가 일삼삼이 번이었죠. 많이 확인하셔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혜연 기자, 오늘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